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약학과를 졸업하고 임상약학 그리고 계량약리학을 전공한, 그리고 현재는 대원제약 서울연구소에서 근무 중인 조형근 매니저입니다. 사회가 점점 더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에는 더 빠르게 말이죠. 기존에는 한 번도 사용된 적이 없었던 알엔에이 백신 같은 것들이 허가가 되고, 그리고 이러한 의약품들의 유효성 그리고 안전성들이 평가된 것이 근 이, 삼 년 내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이러한 바이오 그리고 의약품 시장이 점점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에 발맞춰서 의약품의 규제기관, 한국에서는 식약처와 같은 기관들의 규제 역시 점점 더 상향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의약품이 한번 허가를 받으면 끝까지 그 유효기간이 지속되었었는데요. 어, 현재에는 의약품의 유효성 그리고 안전성을 지속적으로 평가하고 관리해서 의약품이 최종적으로 더 효험 있고 안전성 있게 환자분들에게 제공될 수 있도록 잘 규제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아세틸 엘카르니틴인데요. 아세틸 엘카르니틴은 대표적인 치매 치료제로서 그 시장 규모가 굉장히 컸지만 지속적인 의약품의 평가, 유효성 평가 끝에 어, 현재는 지난달 의약품의 마지막 남아있던 적응증까지 삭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규제들 속에서 의약품을 잘 관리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규제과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약품 발굴, 개발, 인허가, 그리고 최근에는 의약품 허가 후 관리까지 이렇게 의약품 전주기적인 관리에 약사법 그리고 관련 규정들이 맞닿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약품 평가에 활용되는 전문 지식을 갖춘 전문 인력이 이런 산업 현장에 더욱더 필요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의약품 규제는 크게 유효성, 안전성, 그리고 품질로 나뉩니다. 의약품의 유효성을 평가하기 위해서 신약이라면 그 신약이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평가하는 임상시험을 진행하게 될 것이고, 만약 기허가 품목이 있다면 그 기허가 품목과 개발하고자 하는 제품이 동등한지 평가하는 의약품 동등성 시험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의약품의 유효성 평가 자료로 임상시험 혹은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 자료가 활용된다는 점에서 경희대학교 규제과학과 프로그램이 우수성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신의 모델링 그리고 피이피케이 프로그램 등을 활용해서 단순히 텍스트를 넘어서 의약품의 유효성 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직접 손과 눈으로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약대에서 경험하기 힘든 회진 그리고 임상시험에 직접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국제적으로 그리고 국내 역시도 의약품의 규제기관은 의약품의 유효성 그리고 안전성을 더욱 면밀히 검토해서 환자분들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의 일환으로 의약품의 인허가 그리고 발매 이후, 즉 의약품의 전 주기를 의약품의 관리의 범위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저 역시도 규제과학자로서 한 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많은 무수한 규정들을 저 또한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해서 궁극적으로 더 안전성과 유효성이 확립된 의약품을 환자분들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미래의 규제과학자 혹은 연구자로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그런 고민을 겪었었고, 이러한 고민을 가진 많은 후배들에게 항상 해주는 말이 있는데, 제가 학부생으로 돌아가도 어, 동일한 대학원을 진학한 선택을 했을 거라는 것입니다. 인생은 더 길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의 개발을 하는 사람들이 더 오래 그리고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규제과학과라는 날개를 달아서 여러분이 더 멀리 그리고 더 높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